박찬호, 김도영 선수한테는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윤도현 선수한테는 진짜 엄청난 기회였거든. 윤도현 선수가 일단 가지고 있는 거는 정말 어, 좋다고 어, 좋게 봤는데 이게 엄청난 기회잖아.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기회는 자기가 만들어야 되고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일루수가 장종훈 코치님이었고 삼루가 강석천 코치님이었어.
네. 네.
근데 나도 일루 삼루야. 자리가 없지.
그쵸.
그래서 나는 사실 스프링 캠프도 못 갔어요. 이 군에서 이제 시즌 개막을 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막 홈런 여섯 개를 때리고 막 할 정도로 어 되게 잘했지.
네.
근데 나는 이 스프링 캠프 못한 거를 내가 거기서 생각을 했지. 아, 프로의 벽이 높구나.
음.
나는 이 군에서 내가 삼 년 동안 진짜 죽어라고 한번 연습을 해보자 하면서 막 그 노란 막 백 박스 이거를 막 하루에 막 열 박스 치고 그랬어.
음.
이게 이백 개, 이백이십 개 막 들어가는데 그랬더니 어 이 군 개막하자마자 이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죠.
와. 와.
죄송한 말씀이지만 장종훈 코치님이, 장종훈 선배가 부상을 당했어요.
네.
그래서 내가 그 대체로 이제 일 군에 부름을 받았죠.
네.
그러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대타로만 어 경기에 나가면서 어 결과를 보여줬고 어 후반기에 들어서 강석천 코치님이 조금 부진했어.
음. 음.
이제 그때는 이제 나이가 조금 이제 베테랑이셨기 때문에 좀 부진할 때 어 내가 삼루수로 또 들어가서 하면서 어 보여주고 이제 신인왕을 하게 됐는데.
네. 음. 와우.